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는 말씀은 병 없는 삶을 추구하기보다 병을 통해 나를 돌아보라는 부처님의 지혜입니다. 수행자의 길에는 수많은 마가 있지만 그 마는 외부가 아닌 나의 마음 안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영상은 불완전한 몸과 마음조차 깨달음의 걸음이 된다는 가르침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도 마음을 비우고 나를 돌아보며 부처님의 참된 뜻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길 기원합니다. 진정한 수행의 길, 지금 이 순간 함께 열어가시죠. 자, 그럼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인도 마가다국에는 디아카라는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출가하여 불법을 공부했고 정진에 정진을 거듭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몸에 큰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사지를 움직일 수 없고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하며 고통 속에 신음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동안 절망했습니다. 이 몸으로 무슨 수행을 더 하란 말인가? 내 정진은 여기서 끝인가? 그때 문득 부처님께서 과거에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병은 마음을 맑게 하는 거울이며 탐욕을 줄이는 스승이다. 그는 그 말을 되새기며 눈을 감고 마음을 돌이켰습니다. 이 병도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한 인연이라면 이 고통도 수행의 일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때부터 그는 병든 몸을 원망하지 않고 자신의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을 하나하나 바라보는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이 병은 나를 붙잡아준다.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이 고통은 나를 비추는 거울이다. 그는 그렇게 고요한 방 안에서 아무 말 없이 병을 벗삼아 살아갔습니다. 몇 년 뒤 그의 병은 낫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은 어느 누구보다 자유로웠고 맑아졌습니다. 어느 날 한 비구가 찾아와 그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이렇게 병약한 몸으로 어떻게 그토록 밝은 눈빛을 지니셨습니까? 그러자 디아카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 병은 나의 스승이었습니다. 몸은 병들었으나 마음은 고요했습니다. 병이 없기를 바라지 않았기에 병으로부터 자유로워졌지요. 옛날 사와티 성 외곽에 아난타라는 수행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계율을 엄격히 지키고 정진을 게을리하지 않았지만 늘 마음에 어둠이 일렁였습니다. 하루는 명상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나는 이토록 분노를 쉽게 느끼는가? 왜 사람들의 칭찬에 교만심이 일어나는가? 왜 죽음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너지는가? 그는 혼란에 빠졌고 스스로를 마구니에 사로잡힌 자라고 여겼습니다. 그리하여 부처님을 찾아가 눈물로 간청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옴마에 사로잡혀 몸과 마음이 늘 요동칩니다. 번뇌마, 엄마, 신마, 사마, 선근마. 이 10가지 마가 저를 삼키고 있습니다. 어찌해야 이 마로부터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조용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타여, 마는 너의 바깥에 있지 않다. 그것은 네 마음의 그림자일 뿐이다. 그림자를 없애려 하지 말고 그림자를 알아차리라. 그리하면 마는 스승이 된다. 아난타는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손에 흙 한 줌을 쥐어주셨습니다. 이 흙을 물 위에 떨어뜨려 보아라. 아난타가 흙을 물에 떨구자 진흙은 물을 더럽히며 흐트러졌습니다. 이것이 마가 내 마음에 작용할 때의 모습이다. 하지만 이제 그 물을 그대로 바라보아라. 잠시 후 진흙은 가라앉고 물은 맑아졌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들여다보아라. 마가 작용할 때 억지로 없애려 하면 오히려 더 흐려진다. 그러나 고요히 바라보면 그것은 저절로 가라앉는다. 마를 두려워하지 말고 마를 통해 자기를 보아라. 수행자는 마를 넘는 것이 아니라 마를 껴안고 길을 가는 자이다. 그날 이후 아난타는 마를 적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교만심이 올라오면 지금 나는 마를 보고 있다고 알아차렸고, 죽음이 두려울 때면 이 또한 나의 그림자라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그림자와 함께 걷는 빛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마는 수행의 적이 아니라 수행의 거울이다. 우리 안에 온갖 그림자인 욕심, 분노, 습관, 교만심, 자만, 두려움을 그것들을 없애려 하기보다 바라보며 껴안을 때 수행의 길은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집니다. 마는 바깥에 있지 않다. 내면의 어둠을 직면하는 순간 수행은 시작된다.
그림자는 빛이 있는 곳에 생긴다. 수행자는 그림자를 없애는 자가 아니라 껴안는 자다. 몸과 마음이 불완전하기에 우리는 끝없이 깨어 있어야 한다. 탐욕과 분노는 적이 아니라 거울이다. 그것을 통해 나를 보라. 병이 없는 삶을 바라지 말라. 병은 나를 돌이켜보게 하는 수행의 선물이다. 수행의 길은 말을 이기려는 싸움이 아니라 말을 알아차리는 자비의 길이다. 교만은 깨달음의 옷을 입고 다가온다. 자만은 수행자의 발목을 잡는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용기를 가져라. 습관은 업이 되고 업은 마가 된다. 새로운 길은 지금 이 순간 선택에서 열린다. 스승이 되었을 때 더욱 겸손하라. 참된 스승은 배우기를 멈추지 않는다. 선한 행위도 자랑이 되면 마가 된다. 무심히 행할 때 공덕은 자란다. 나는 이만하면 됐다. 이 생각이 바로 삼매마이다. 깨달음은 끝이 없는 길이다. 마음을 고요히 하면 마도 가라앉는다. 마음이 깨끗해지면 세상도 맑아진다. 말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에 깃든 가르침을 발견하라. 수행은 괴로움을 없애는 길이 아니라 괴로움 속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이다. 옛날에 수라바야라는 이름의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고 강건할 때 많은 공덕을 쌓았고 날마다 기도와 참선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작스레 폐병이 찾아와 침상에 누워 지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수행하려는 내게 왜 병이 찾아왔는가? 몸이 성해야 수행도 하고 법문도 전할 텐데. 그는 하루하루를 원망과 좌절 속에서 보내며 병 자체를 장애로 여겼습니다. 그 무렵 한 노스님이 병문안을 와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수라바야가 묻습니다. 스님, 저는 병들어 수행도 전법도 못합니다. 이 병이 제 삶을 가로막습니다. 노스님은 조용히 한마디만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병이 수행을 막는 것이 아니라 수행이 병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날부터 수라바야는 자신의 고통을 수행의 재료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왜 나는 이토록 건강에 집착했는가? 나는 그동안 병든 자들을 어떻게 바라봤는가? 아프지 않을 때 나는 얼마나 교만했는가? 그는 아픔 속에서 많은 것을 성찰했고 누군가 병문안을 오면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병은 내게 고요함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아픔은 내게 자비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몸은 점점 더 쇠약해졌지만 그의 마음은 점점 더 투명하고 깊어졌습니다. 몇 해 뒤 그는 조용히 입적하면서 마지막으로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병은 괴로움이었지만 동시에 나의 스승이었다. 병이 없기를 바라지 않았기에 병으로부터 배웠다. 참된 수행은 아픔 속에서 깨어나는 것이다. 병이 주는 고요함, 성찰의 계기, 탐욕과 집착에서 벗어나는 기회를 아주 잔잔하게 그러나 깊이 있게 전합니다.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병이 없다면 탐욕이 일어나기 쉽다. 성인은 병고를 양약 삼으라 하셨다. 보왕삼매론 제1구. 몸이 아플 때 비로소 마음은 고요해진다. 병은 나를 쓰러뜨리는 적이 아니라 나를 일으키는 스승이다. 건강은 기쁨이지만 병은 지혜를 싹 틔운다. 몸이 불편하면 마음은 겸손해지고 자비는 더 깊어진다. 병이 없다면 탐욕이 자라나고 병이 있으면 깨달음이 싹튼다. 진정한 수행자는 병을 이기려 하지 않고 병에서 배우려 한다. 아픈 몸은 괴로움이지만 그 속에서 마음은 연꽃처럼 핀다. 병이 나를 붙잡을 때 나는 비로소 나를 마주한다. 고통은 멈추는 순간이 아니라 돌아보는 순간에 지혜가 된다. 병으로 인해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병 덕분에 알게 되는 것이 있다. 몸의 병을 두려워 말라. 마음의 병이 더 무섭다. 병든 몸은 연약하지만 그 안에서 피는 깨달음은 강하다. 고요한 병상에서 가장 맑은 마음이 태어난다. 병은 멈춤이 아니라 전환이다. 내면을 향한 진정한 시작이다. 병 없이 살기보다 병 속에서도 깨어있는 삶을 선택하라. 고대 인도의 한 산 속에는 우다야라는 이름의 젊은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출가한 지 5년 만에 깊은 선정에 들고 마음의 고요함과 지혜의 기쁨을 체험하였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나는 거의 다다랐다. 이제 더 수행할 것도 없고 더 배울 것도 없다. 그날 이후 그는 수행을 멈추고 말수도 줄고 눈빛은 높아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깨달은 자라 불렀고 그는 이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한 노스님이 산을 넘어 그를 찾아왔습니다. 우다야는 그를 맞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이미 삼매를 얻고 자아를 비추는 지혜를 얻었습니다. 더 배울 것이 있겠습니까? 노스님은 잠시 웃으며 작은 나무젓가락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다야에게 물었습니다. 이 젓가락 하나로 바람을 담을 수 있겠는가? 우다야는 황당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바람은 형체가 없습니다. 노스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대의 깨달음도 그와 같도다. 형체 없는 지혜를 쥐었다고 착각하지 말라. 바람을 담을 수 없다면 지혜도 담을 수 없는 것이다. 참된 지혜는 나는 깨달았다는 생각조차 놓은 뒤에 온다. 그 말에 우다야는 얼굴이 붉어졌고 조용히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그때 노스님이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삼매에 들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삼매에 들고도 교만하지 않은 자, 스승이 되어도 배우려는 자, 지혜를 얻고도 침묵할 줄 아는 자, 그가 진정한 수행자다. 우다야는 그날 이후 다시 자리를 펴고 정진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를 깨달은 자라 부르지 않았고, 그는 그 이름이 사라진 것을 진심으로 감사해했습니다. 깨달음은 소유가 아니라 여정이다. 자만은 그 여정의 걸림돌이며 하심은 그 길의 동반자이다. 삼매만은 자만한 선정의 함정, 선지식만은 스승이 된 뒤의 교만함, 보리법지만은 지혜를 얻었다는 착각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수행자는 늘 배우는 자세로, 늘 자신을 낮추는 마음으로 정진의 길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깨달음을 말하는 순간 깨달음은 멀어진다. 나는 알았다는 마음이 일어나는 순간 배움은 멈춘다. 스승이 되었다고 배우기를 멈추지 말라. 참된 스승은 평생 제자다. 지혜는 자랑이 아니라 침묵 속에 깃든다. 선정에 들었을지라도 교만에 들지 말라. 공덕을 쌓았다고 여기는 순간 그 공덕은 무너진다. 도의 길은 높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깊이 낮아지는 것이다.
배움을 끝냈다고 말하는 자는 진정 아직 시작하지 않은 자다. 지혜를 얻었다고 자만하는 순간 지혜는 그 자리를 떠난다. 깨달음이란 오히려 모른다는 것을 깊이 아는 일이다. 하심은 수행의 뿌리다. 뿌리가 없으면 꽃도 없다. 교만은 선지식의 탈을 쓰고 다가오는 마다. 참된 수행자는 침묵 속에서 더 깊이 정진한다. 삼매는 멈춤이 아니다. 자만을 이겨낸 자만이 삼매를 품을 수 있다. 수행자는 걸음이 더뎌도 계속 걷는다. 자만은 멈추게 하고 하심은 이끌어준다. 옛날 한 젊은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10년간 참선을 이어왔고 어느 날 몸이 허공에 떠오르는 듯한 삼매의 경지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기쁨에 가득 차 부처님을 찾아가 외쳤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더 이상 배울 것이 없습니다. 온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은 맑아졌으며 제 안에 번뇌란 하나도 없습니다. 그 말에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시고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키셨습니다. 너의 자리는 저기다. 수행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저 낮은 땅에 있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삼매를 얻었다 하여도 자만심을 이기지 못하면 그 삼매는 오히려 수행을 막는 마가 된다. 진정으로 깨달은 이는 스스로를 말하지 않는다. 지혜는 높은 곳에 있지 않고 가장 낮은 마음에 깃든다. 땅은 누구도 거부하지 않으며 가장 낮은 자리에서 생명을 품는다. 너도 그러한 수행자가 되라. 그날 이후 젊은 수행자는 다시 묵묵히 바닥부터 닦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몰랐지만 그가 앉은 자리는 언제나 고요하고 따뜻한 향기로 가득했습니다. 수행의 끝은 없습니다. 이만하면 됐다는 마음이 드는 순간 길은 멀어집니다. 오히려 낮추고 비울 때 깨달음은 조용히 당신 곁에 머물 것입니다. 나는 안다고 말했을 때 지혜는 조용히 떠났습니다. 나는 이루었다고 여겼을 때 길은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 나를 말하려 할수록 내 안의 그림자는 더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길 위에서 머물지 말고 멈췄다고 착각하지 말며 낮은 자리에 마음을 두라. 깨달음은 산봉우리가 아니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흘러오는 바람, 흙, 고요, 그리고 침묵이었습니다. 나는 다시 앉습니다. 말하지 않고 빛나지 않고 다만 향처럼 스스로를 살라. 남에게 전해지는 그 자리에서 다시 걷습니다. 끝이 없는 이 길 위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